안녕하세요, 파니입니다. 여러분, 매일 먹는 밥 맛있게 드시고 계시나요? 최근에 제가 압력밥솥을 선물 받아가지고 사용해봤는데요. 와우! 제가 그동안 먹었던 밥은 진짜 제대로 된 밥이 아니더라고요. 어떤 밥솥이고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부터 기존 밥과 새 밥을 비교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et's go! 일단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뚜껑, 본체, 내솥, 설명서, 주걱, 전원 코드, 물받이, 계량컵. 밥솥에 밥을 하고 나서 보온 기능은 두세 시간 이내로 하라는 안내문이 들어있네요. 밥솥 자체가 워낙 쉽고 직관적이라서 설명서는 비교적 간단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내솥을 본체에 넣고 뚜껑을 덮은 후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뚜껑 위쪽에는 증기 배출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증기를 배출시킬 수가 있어요. 전원 코드를 연결하면 삐 소리와 함께 영영영영이 표시됩니다. 자, 밥을 지어볼게요. 미리 쌀을 불려놨어요. 뚜껑을 홈에 끼워주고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전원 코드를 연결하고요. 메뉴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밥이 골라지지 않더라고요. 밥, 죽, 국은 버튼이 따로 되어 있어요. 단계 조절을 이용해 강, 표준, 약 삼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 기다리면 잠시 후에 작동합니다. 일반 밥솥도 밥을 지어볼게요. 미리 쌀을 불려놨습니다. 밥이 다 되면 삐삐삐 소리와 함께 비비라는 글자가 표시됩니다. 증기 배출 버튼을 눌러서 증기를 모두 빼줄게요. 와우! 확실히 압력밥솥으로 밥을 하니까 윤기도 흐르고 밥이 되게 찰진 게 맛있어 보이네요. 십 분 정도 지나자 일반 밥솥도 밥이 됐는데요. 확실히 윤기가 적고 찰기가 적습니다.
두 가지 밥을 퍼왔는데요. 확실히 윤기가 차이가 나고 찰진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이쪽이 압력밥솥이고요. 이쪽이 일반 밥솥인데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얘는 약간 좀 평범하고 조금 윤기가 없고 푸석푸석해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얘는 진짜 윤기가 흐르고 조금 찰진 느낌이 살짝 들어요. 전 사실 큰 차이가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정말 압력밥솥과 일반 밥솥의 차이가 나네요. 네, 이렇게 엔뚜마노 압력밥솥과 일반 밥솥을 비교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엔뚜마노 밥솥은 디자인이 참 예뻤어요. 흰색과 검정색이 있는데 저는 흰색을 선택했는데요. 광택이 없는 재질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이 묻어났고요. 그리고 코드가 완전 분리가 되고 뚜껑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가지고 세척과 관리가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보관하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밥솥 크기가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일 인 가구나 이 인 가구 혹은 삼 인 가구들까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버튼을 누를 때 소리나 밥이 다 되었을 때 완료되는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그게 조금 거슬렸어요. 그런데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이나 혹은 다른 걸 하면서 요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소리가 큰 것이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밥하는 시간도 짧고 밥맛도 맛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